안녕하세요. 양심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중랑구 면목동에 있는 중랑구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크고 가장 좋은 집에 나와 있습니다. 육억대 지금 이십칠 평 집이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다 도보권이기 때문에 아이 있으신 분들도 여기 딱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목역은 칠 호선이고요. 그리고 면목선이 하나가 추가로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 된다는 점, 그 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주차가 좋아요. 주차가 백이십 퍼센트인데 지금 지상 주차도 있고 기계식 주차도 있어서 편하신 대로 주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탑차라든지 큰 차, 카니발 뭐 있으신 분들도 지상 주차 공간이 있어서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십니다. 그럼 여기가 거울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나갈 때 외모 체크 딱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으로 보시면 되게 특이한 구조예요. 위에 이렇게 뭘 놓을 수 있게 디퓨저나 이런 거, 휴지 같은 거 놓을 수 있게 잘 해놨는데 이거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집 환한 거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정도 되는 거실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여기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아무래도 조명이, 조명이 되게 특이해요, 이 집이. 조명이, 부분 조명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벽이랑 바닥이랑 전부 다 포세린으로 되어 있는데 좀 이렇게 통일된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주방 보이시나요? 이쪽에 창이 있는데 이 창이 되게 이쁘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하부장 시작입니다. 장식장이랑 하부장 이렇게 시작이 돼 있고, 여기도 하부장이 있는데 냉장고 공간이 여기 나와요. 위에는 냉장고 공간, 아래는 냉동고 공간. 현재 여기가 뭐 지금 디귿자로 아일랜드식으로 주방을 짜놨는데 엘지 식기세척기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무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자재는 한샘으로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밥솥 넣기도 아주 좋게 주방을 되게 잘 해놨어요. 여기도 지금 후드도 상부로 이렇게 빼놨는데 스텐후드기 때문에 굉장히 청소할 때도 깔끔하고 예쁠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로 돼 있어서 굉장히 크게 안에 공간 보이시죠? 설거지할 때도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위에가 콘센트가 이쪽으로도 있고 이쪽으로도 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커피 포트 놓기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여기다가도 이제 간이 냉장고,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고, 안방이 지금 위에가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고, 사이즈가 좀 가늠이 될지 모르겠는데 엄청 커요, 방이 지금. 킹 사이즈 침대 들어가고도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왜냐? 안쪽에 붙박이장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장롱이 필요가 없어요.
이 안에 화장대도 있고 붙박이장이 요 안에 있기 때문에 요렇게 전부 다 세 칸으로, 붙박이장이 세 칸으로 나와 있어요. 충분히 공간 활용하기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안쪽에 지금 욕실도 있는데 욕실에서 뭐 간편하게 샤워도 할 수 있을 만큼 욕조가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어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한번 보세요. 지금 다용도실 공간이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보일러실도 여기가 마찬가지인데 지금 여기다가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도 충분할 정도로 굉장히 커요. 사이즈 보이시죠? 제가 왔다 갔다 해도 지금 공간 이만큼 남는 거. 이쪽 욕실이에요. 욕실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욕실이 너무 예뻐요. 욕실이 여기다가 욕조를 만들어 놨어요. 조적식으로. 여기다가 지금 줄눈 시공 다 해놨고 여기서 지금 반신욕 하셔도 되시고 엄청 잘 빼놨어요. 지금 욕실을. 네. 지금 여기 세면대랑 양변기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 자재를 쓴 느낌이 많이 나요. 짜잔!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근데 이 집이 진짜 공간 활용을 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짐 같은 거 큰 짐 놓기도 아주 좋을 것 같고 식자재들 여기다가 놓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다른 집 같은 경우는 거실 에어컨 하나, 안방 에어컨 하나 이렇게 총 두 개 들어가 있는데 현재 여기는 지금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에도 전부 다 에어컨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도 다 케이씨씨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에어컨, 냉장고, 식기세척기, 뭐 세탁기, 건조기 전부 다 뭐 기본 옵션이고 여기까지 케이씨씨 창으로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지금 세 번째 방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창도 양쪽 창으로 나와 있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뭐 작은 침대가 아니라 큰 침대 들어가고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기를 이 집이 중랑구에서 가장 크고 가장 예쁘고 가장 좋은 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정도 사이즈 집 정말 좋아요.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잔여 호실 두 호실밖에 없고요. 고층은 많이 나가 있어요, 현재. 그래서 지금 이 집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은 저한테 양심하우스로 문의를 빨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집 괜찮으셨나요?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게 받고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